큐.
언니 잘 가요. 부산에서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Sue Lee입니다. 오늘도 역시 맛있게 먹고 놀고 재난 영화까지 <laughs> 찍어봤습니다. 아니래. 진짜 알차게 먹는다.
진짜 골목 좁은데?
와, 와, 이런 골목이야?
완전
이걸 도대체 누가 알고 와가지고 이런 소문을 내는 거야? 와,
여기다.
요건가? 여기, 여기.
여기다.
와, 아, 되게 시골집 같아. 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식사 되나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됩니다.
두 명이요.
네, 뭘 주문하시겠어요?
저희 장칼국수 하나랑 콩나물밥 하나요.
하나하나 식대는 선불이고 16,000원 먼저 계산하시고 앞에 1번 방 가시면 돼요.
네. 네. 네네네. 잠깐만요. 물 가지고 올게요, 언니. 아, 네네네네. 아, 좋아요. 아야야야.
이모 김치는 없는데요.
김치 어디 있어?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여기 있네. 우와.
와, 이거 진짜 맛있는 김치겠다.
뭐야? 뭐야?
어머. 언니 컵하고 이거 내가 들고 갈게요.
1번 방이래, 이모 말이.
1번 방? 1번 방 어디 있어요? 아, 바깥에. 아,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1번 방. 아, 근데 신발 벗어야 돼. 아, 추워. 아, 완전 시골 감성인데? 대박. 아, 추워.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언니. 가는 날 마지막까지 <laughs> 항상 부러지게,
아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도 찍어줘야지.
먹었다는 걸 또 찍어줘야 돼.
그럼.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먹읍시다.
이거
언니 장칼국수 처음 영접하는 건데?
맛있을 것 같다.
먹어봐요. 과연.
그릇 좀 들고 올까? 앞접시.
자, 들고 올게, 언니.
아까 물 거기 있다.
응, 봤어요. 엄마 갔다 올게요. 먹고 있어요, 언니?
우와, 맛있어.
맛있어?
응.
언니 빨리 갔다 오고 하기엔 너무 열고 갔다 왔어요.
어?
언니 안 추웠죠?
응, 괜찮아, 괜찮아.
여기 언니.
음.
이거 된장에다 비벼 먹어도 된대 언니.
아니, 그 국이다. 무슨 소리네.
국인가? 아, 이거 국물이구나.
<laughs> 무슨 소리야, 너.
미안. 아, 나
이거 국물이다. <laughs>
그러네. 아, 나 여기다 덜어 먹으면 되겠다.
같은 국물 아이가.
응. 최고. 잘 찾았어.
어.
나는 운전하고 언니는 서칭하고. 분업이 잘 되겠네.
음. 아, 배불러.
내 말이 언니. 배부르다.
조금 먹었다고 배부르네.
<coughs> 나름 배불러요. 어우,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음.
아, 이게 날씨가 너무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밤에는 눈이 미친 듯이 오더니 아침에 누가 뜰 수가 없게 해가 뜨고. 어렵다. 언니 여기 직진해가 일로 가면 될 것 같아.
얍.
언니의 마지막이네?
그렇네.
응. 나 보러 또 와야 돼, 언니?
오케이.
Singapore에서 잘 지내고 부산에서 봐요, 언니.
오케이.
다음 주에 또 부산 여행을 같이. 오케이. 아, 눈을 뜰 수가 없어.
Thank you.
언니, 잘 가요. 부산에서 봐요. 안녕. 잘 타고. 안녕, 연락해. 부산에서 봐.
앞이 하나도 안 보여. 나 고속도로에서 이런 건 처음인데. 눈이 많이 왔어도 이렇게 고속도로에 눈이 쌓인 건 처음이에요. 심지어 눈길이 미끄러워. 핸들이 작동을 안 하고 <laughs> 살 떨리는 초보 운전이다. 정말 천천히 <laughs> 운전해서 가야지. 살려주세요.
Or am I the only one still holding on? Maybe we were moving too fast. Maybe love was never meant to last. But I still hear your voice in the silence, like a song that won't fade away. If I call your name, would you turn around?